안녕하세요. 리뷰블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오늘 리뷰할 거는요. 뭐 출시한 지도 이거 꽤 오래됐죠. 예, 꽤 오래됐는데 뭐 한번 군만두 먹고 싶을 때 가끔 맛보려고 산 개성 피는 쫄깃하고 속은 꽉 찬 잡채 군만두입니다. 예, 동원 거고요. 국산 돼지고기, 고구마, 당면을 사용해 촉촉한 소가 들어있는 집에서 구워 먹는 군만두 되겠습니다. 예. 건강 레시피 세 가지 건강 곡물이 들어간 만두피로 돼지고기는 국내산 100%, 네 가지 건강 야채, 양배추, 부추, 대파, 마늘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거고요. 개성 만두피, 찹쌀, 찰보리, 감자가루를 넣어 빚은 쫄깃한 만두피로 만들어진 개성 잡채 군만두 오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거 저기 보시면은 뭐 잡채 군만두 조리 방법은, 예, 뭐 잘 구워진 후라이팬에 이렇게 식용유 넣고 하든지 아니면 이제 튀김을 뭐 이제 치킨 튀기듯이 이렇게 많이 넣고 튀기는 이제 그런 방식이 있는데, 뭐 이제 집에서 가정에서 먹는 거는 대부분 이제 군만두식으로 먹죠. 기름이, 예, 식용유가 아까우니까. 보면 뭐 여러 가지 고구마 당면 16.53, 돼지고기 15.03, 부추 10.02, 대파 7.51, 양배추 6.26, 마늘 1.93, 찹쌀가루 0.01, 찰보리 가루 0.01, 감자가루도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 있고요. 예, 545칼로리네요. 예. 그래가지고 나트륨이 550mg에 28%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뭐 밀가루, 고구마, 당면 뭐 이런 것들 이렇게 해가지고 돼지고기 뭐 이제 들어갔겠죠. 그래가지고 이제 먹는, 예, 찹쌀 군만두입니다. 예. 냉동이고요. 냉동 제품이고 잘 구워서 먹으면, 예, 요즘에 이제 만두가 옛날에는 그냥 뭐 단일 한 개로 그냥 이렇게 뭐야 군만두 뭐 이런 게 구분이 없었는데, 이제 점점 갈수록 찐만두, 군만두 이렇게 해서 맛을 보다 보니까 이제 만두도 구워 먹는 거는 확실히 이 군만두로 나온 게 훨씬 더 이제 차별화 있고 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걸 찾게 됐는데, 가끔 뭐 먹어보면, 예, 뭐 그런 대로, 예, 맛이 괜찮을 것 같다. 또 그리고 집에서 막 급 기름이 땡길 때가 있잖아요. 막 튀긴 게 이렇게 먹고 싶을 때 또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게 또 이런 군만두인데, 안에 또 이제 잡채가 들어가 있고 이러니까, 예, 아무래도 뭐 맥주 안주라든가 뭐 이런 게 먹으면은 괜찮은. 그리고 이게 또 사이즈도, 예, 요게 조금, 예, 작아서 또 잘 익더라고요. 이게 훨씬 더 동원게 빨리 익고, 뭐 입에 이렇게 먹기도 훨씬 더 편리하고, 예. 그래서 그런 거니까, 예, 아무튼 뭐 예로부터 이제 이거 뭐 좋은 걸로 해가지고 뭐 재료들을 많이 썼다고 하니까 한번 직접, 예, 이따가 구워가지고 맛을 한번, 예, 군만두 맛을, 잡채 군만두 한번, 피는 쫄깃한지, 예, 속은 꽉 찼는지 한번 제대로 한번 동원 개성 잡채 군만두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성 잡채 군만두. 예. 피는 쫄깃하고 속은 꽉 찼는지 돼지고기가 안에 딱 들어있어서 잡채랑 피가 진짜 쫄깃하고 맛있는지 한번 지금 잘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한번 지금 구워왔는데 정말 쫄깃쫄깃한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는데 기존 군만두보다는 조금 작네요. 예. 이 동원계 조금 동원 개성만 이 잡채 군만두가 조금 이제 작은, 그래서 또 한 입에 이렇게 먹기는 좀 이렇게 편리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뭐 용량 대비 아니면 뭐 개수가 더 많아졌던가 뭐 둘 중에 하나겠죠. 자, 그럼 한번 뭐 야식 겸 뭐 이런 술안주를 또 괜찮은 군만두 한번 어떤 맛인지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구워왔는데 지금 조금 뜨거울 것 같아요. 육즙도 살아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뭐 간장에다가 이렇게 찍어 먹지 않을 만큼, 예, 뭐 짭조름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간도 돼 있어서 요즘에는 좀 뭐라 그래야 돼, 간장 굳이 안 찍어 먹어도, 예, 충분히 맛있으니까, 예, 뭐 굳이 이렇게 뭐 요즘에 또 나트륨 소비 뭐 이런 거, 뭐 나트륨 많이 섭취하면 좀 건강에도 그거 하니까, 예, 그냥 뭐 이렇게 바삭한 군만두식으로, 바삭한 군만두식으로 이렇게 먹는 게 훨씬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속은 꽉 차긴 찼는데, 예, 뭐 이렇게 만족할 만하게 이렇게 꽉 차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. 그냥 홀쭉하게 생겨가지고 안에 뭐 이렇게 뭐 돼지고기하고 이렇게 당면 식감이 있어요. 느껴지긴 하네요. 그래서 아주 바삭하고 잡채 군만두다. 우리가 보통 먹는 군만두하고는 조금 이렇게 그거 한데, 이 군만두는 좀 뭐라 그래야 돼, 좀 매운 음식들하고 좀 잘 어울릴 만한 그런 군만두인 것 같아요. 우리 그냥 떡볶이 먹다 보면 이제 뭐 그 주는 그런 만두 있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떡볶이 국물에다 이렇게 찍어 먹는 그런 만두 같은 그런 느낌의 만두라고 생각을 하시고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피가 쫄깃하고 뭐 속이 꽉 찬 뭐 그런 거보다는, 예, 그렇게 찍어 먹는 아주 슬림한 그런 잡채 군만두가 아닌가. 요 개성 잡채 군만두는 그런 타입의 스타일의 만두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맛을 보고 판단해 보시길 바라고요. 동원 개성 잡채 군만두 여기까지 리뷰하겠고요. 지금까지 리뷰빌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름진 거 땡길 때 먹으면 괜찮겠다. 맛도 뭐 그런대로 괜찮은데.